다음은 강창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
예, 제주시갑 강창일입니다. 우선 첫 번째 이 교통법규 위반 단속 문제 말씀드리겠는데, 오비락인지 뭐 위에서 명령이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, 지난해에 사월에 이 대통령께서 세수 부족 웃는 내세 했더니 지난해 사월부터 갑자기 벌, 범칙금 증가했어요. 백구십삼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어요. 그러면 이 범칙금이 이렇게 저 이 증가할 정도로 단속을 심하게 했더니, 그러면 그 인력도 전부 경찰력 가지고 해야죠.
예.
그래서 그럼 그 이전에는 뭐 직무태만 했다는 얘기예요, 뭐예요? 그 이전 우리 저 서울경찰청에서는 교통법 위반 거의 단속하지 않았다. 그렇게 됩니까? 아니면은 이 대통령 말 한마디에 그냥 팍 해가지고 이 교통법 위반 크게 대대적으로 지금 단속하고 있는 겁니까? 잘 모르겠어요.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할, 합니까?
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러한 그 과속이라든가 이러한 그 중요한 교통법규 위반은 아, 앞으로도 교통질서 확립 차원에서 강하게 단속할 예정입니다.
그래서 예, 강하게 계속 단속해야죠.
예, 예.
근데 그 전에 서울경찰청 그 선배분들 욕되기도 하지 마시고, 이건 분명히 아마 이 전국적으로 대통령 세수 부족하니까 전국적으로 할당을 한 것 같아요. 경찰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서에 전부 저희 세수 많이 걷어들이다, 걷어들이라. 이런 것이 아마 서울청까지 이 교통 단속 문제까지 이 나와서 이렇게 저희 뭡니까 범칙금 많이 부과해서 돈 걷어들였다, 이렇게 생각되기 딱 좋다는 얘기예요. 근데 법 집행은 좋은데 또 하나 제대로 해야 될 것 안 하고 이제 이 경찰 이런데 이 저희 투입돼 가지고 제대로 해야 될 곳에 경찰을 사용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. 서울 경찰청 인원이 많은데 주로 시위 진압 이런 문제 가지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민생사범이라든지, 예? 이런 데는 제대로 투입을 못하는 우려도 또한.